한화 삼성전 우천으로 무산, 와이스의 10승 도전 연기되며 후라도와의 대결로 전환. 예상치 못한 비구름이 가져온 변화. 24일 오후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에는 아침부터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었다. 기상청의 예보에 따르면 오후 늦게 비가 그칠 것으로 예상됐지만 자연은 인간의 계획을 비웃기라도 하듯 계속해서 빗방울을 쏟아내었다. 결국 한화 이글스와 삼성 라이온즈 간의 중요한 경기가 우천으로 인해 취소되는 상황이 벌어졌다. 이날 경기는 단순한 정규 시즌 한 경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현재 리그 1위를 달리고 있는 한화 이글스와 5위에 머무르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 간의 게임 차이는 무려 5.5게임. 이는 시즌 후반기로 접어들수록 더욱 중요해지는 승부처 중 하나였다. 라이언 와이스의 10승 도전이 미뤄지다. 특히 이날 경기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은 한화의 외국인 투수 라이언 와이스였다. 현재 9승 2패의 뛰어난 성적으로 다승 부문 2위에 올라있는 와이스에게 이날은 시즌 10승이라는 중요한 이정표에 도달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다. 와이스의 10승 도전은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고 있었다. 특히 그의 팀 동료인 코디 폰세가 지난 22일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에서 승리 투수가 되며 시즌 10승을 달성해 다승 부문 1위에 오른 상황이어서 와이스 역시 10승 고지를 밟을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었다. 와이스는 이번 시즌 삼성 라이온즈와의 대결에서 엇갈린 결과를 보여왔다. 지난 4월 4일 대구에서 열린 경기에서는 4와 3분의 2이닝 동안 7안타, 2홈런, 포볼넷 4탈3진 5실점을 기록하며 패전 투수가 되는 아쉬움을 겪었다. 하지만 5월 5일 대전에서 열린 경기에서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다. 7이닝 동안 3안타, 1홈런, 1볼넷 5탈3진 1실점이라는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성적을 거두며 승리 투수가 되었던 것이다. 최원태와의 예정된 대결이 무산되다. 이날 삼성의 선발 마운드에는 최원태가 예정되어 있었다. 올 시즌 13경기에 등판해 5승 4패, 평균 자책점 5.18을 기록 중인 최원태는 특히 홈구장인 대구에서의 성적이 인상적이었다. 대구에서 6경기에 등판해 평균 자책점은 5.46으로 그리 좋지 않았지만 4승 1패라는 좋은 승부 결과를 거두고 있었다. 이는 삼성 타선의 강력한 화력 지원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했다. 최원태와 와이스의 대결은 이미 한번 성사된 바 있었다. 지난 5월 5일 대전에서 열린 경기에서 두 투수는 정면 승부를 펼쳤다. 최원태는 6과 3분의 1이닝 동안 6안타, 1홈런, 1볼넷 8탈3진 2실점이라는 훌륭한 투구 내용을 보여주었지만 팀이 1대3으로 패하며 패전 투수가 되는 안타까운 결과를 맞았다. 이번 경기는 그에게 있어서는 복수전의 성격을 띠고 있었던 것이다. 계속되는 비와 경기장의 상황. 하지만 자연은 인간의 계획을 허락하지 않았다. 오전부터 내리기 시작한 비는 오후가 되어서도 그칠 기미를 보이지 않았다. 기상청의 초기 예보에서는 비가 일찍 그칠 것이라고 했지만 계속해서 새로운 비구름이 생겨나며 라팍이라는 애칭으로 불리는 삼성라이온즈파크에 지속적으로 비를 뿌렸다. 경기장 관리팀은 내야에 대형 방수포를 깔아 그라운드를 보호하려 했지만 외야는 그대로 비를 머금고 있었다. 특히 파울 지역에는 큰 물웅덩이들이 여러 개 만들어져 선수들의 안전을 위협할 정도였다. 이러한 상황에서 경기를 강행하는 것은 선수들에게 부상의 위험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경기의 질 자체를 떨어뜨릴 수 있는 문제였다. 오후 5시 30분 공식 경기 취소 결정. 그치지 않는 비에 결국 오후 5시 30분경 공식적으로 경기 취소가 결정되었다. 이는 양팀 모두에게 예상치 못한 변수였지만 선수들의 안전과 경기의 질을 고려할 때 불가피한 결정이었다. 취소된 경기는 추후 양팀의 일정을 조율하여 다시 편성될 예정이다. 삼성의 로테이션 변경, 후라도 등장. 경기가 취소되자 삼성은 즉시 다음 날인 25일 선발 투수를 변경하기로 결정했다. 박진만 감독은 이미 이런 상황을 예상했던 듯 사전에 만약 경기가 취소된다면 외국인 투수는 예정대로 등판시키고 최원태의 등판을 미룰 것이라고 밝힌 바 있었다. 이에 따라 삼성의 투수 로테이션에 변화가 생겼다. 원래 계획에서는 최원태, 후라도, 헤르손 가라비토 순서로 등판할 예정이었지만 24일 경기가 취소됨에 따라 25일에는 아리엘 후라도가, 26일에는 가라비토가 그대로 등판하게 되었다. 최원태는 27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릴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에 등판할 예정이다. 아리엘 후라도, 와이스와의 새로운 대결. 이제 와이스의 상대는 최원태가 아닌 아리엘 후라도가 되었다. 후라도는 올 시즌 15경기에서 6승 6패, 평균 자책점 2.99라는 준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는 삼성의 핵심 외국인 투수다. 특히 그의 평균 자책점 2.99는 리그 내에서도 상위권에 속하는 뛰어난 수치로 안정적인 투구력을 보여주고 있다. 후라도는 지난 14일 KT 위즈와의 경기 이후 열흘간 휴식을 취했다. 이는 투수에게 있어서는 충분한 휴식 기간으로 25일 경기에서는 최상의 컨디션으로 마운드에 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흥미롭게도 후라도는 올 시즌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에서는 아직 한 번도 등판하지 않았다. 이번이 시즌 첫 한화전이 되는 것이다. 대구에서의 후라도 성적. 후라도의 홈구장인 대구에서의 성적도 주목할 만하다. 일반적으로 타자 친화적인 구장으로 알려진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에서 후라도는 4승 2패, 평균 자책점 3.10이라는 나쁘지 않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이는 그가 대구의 구장 특성을 잘 파악하고 있으며 홈 어드밴티지를 잘 활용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와이스 vs 후라도, 새로운 승부의 시작. 이제 와이스의 10승 도전은 최원태가 아닌 후라도를 상대로 이루어지게 되었다. 두 투수 모두 각자의 팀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외국인 투수들로 이번 대결은 단순히 개인의 승부를 넘어서 팀의 승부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와이스는 현재 9승 2패의 뛰어난 성적으로 다승 부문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으며 10승 달성을 통해 팀의 1위 유지에 기여하고자 할 것이다. 반면 후라도는 6승 6패로 5승 5패의 기록을 가지고 있지만 2.99라는 낮은 평균 자책점으로 안정적인 투구력을 보여주고 있다. 팬들의 기대와 관심. 이번 경기 취소로 인해 팬들의 기대는 더욱 높아졌다. 원래 예정되었던 와이스 vs 최원태의 대결도 흥미로웠지만 와이스 vs 후라도의 대결 역시 못지않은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와이스의 10승 도전이 하루 연기됨에 따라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증폭되고 있다. 한화 팬들은 와이스의 10승 달성을 통해 팀의 선두 유지에 탄력을 받기를 바라고 있으며 삼성 팬들은 후라도의 좋은 투구를 통해 팀의 순위 상승에 도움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다. 날씨가 만들어낸 새로운 시나리오. 결국 하루의 비가 만들어낸 이번 상황은 양팀 모두에게 새로운 시나리오를 제공했다. 한화 입장에서는 와이스의 10승 도전이 하루 연기되었지만 더 강력한 상대와의 대결을 통해 더욱 값진 승리를 거둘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 삼성 입장에서는 최원태 대신 후라도가 등판하게 됨으로써 더 안정적인 투수로 한화의 강력한 타선을 상대할 수 있게 되었다. 투수들의 심리적 압박과 기대. 와이스에게 있어서 이번 상황은 심리적으로 복합적인 의미를 가진다. 10승 달성이라는 목표가 하루 연기되었지만 이는 그에게 더 좋은 컨디션으로 마운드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다. 또한 상대가 바뀜에 따라 새로운 전략을 세울 수 있는 시간도 확보했다. 후라도 역시 마찬가지다. 원래 예정에 없던 등판이 갑자기 정해졌지만 충분한 휴식을 취한 상태에서 최상의 컨디션으로 마운드에 설 수 있게 되었다. 특히 올 시즌 한화와의 첫 대결이라는 점에서 그에게는 새로운 도전의 의미가 있다.